주는 글은 상처 입은 사람들에게 내면 깊은 위안과 격려를 전하는 글이다. 이를 통해 성장하고 이해력과 인내심을 키울 수 있다. 첫째로, 상처를 입은 사람에게 전하는 위로는 공감과 이해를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. 상대방의 느낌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공감함으로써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. 둘째로, 긍정적인 태도와 희망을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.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희망을 가져야 지속적인 동기부여와 힘을 얻을 수 있다. 셋째로, 상처를 겪은 사람에게 꾸준히 도움을 주는 것이 필요하다. 위로는 일회성으로 이루어질 사랑과 관심을 표현해야 한다. 마지막으로 상처 입은 사람을 위로하며 동시에 자신도 치유를 받을 수 있다. 견디는 용기와 힘을 얻을 수 있다. 결국 위로를 주는 글은 상처를 치유하고 성장하며 더욱 나은 인간으로 성장하는 데 도움을 준다.